어제 제가 한 손으로 실험했는데 한 손으로 실험하니까 이 수치가 맞았어요. 이 수치가 맞았는데 양손으로 하니까 이 수치가 맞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레딧에서 나온 이 수치는 아마 한 손으로 실험을 해가지고 아마 이 수치가 나온 것 같아요. 아니면 공속이 느릴 때는 뭐 이 수치가 맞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한 손으로 할 때는 이게 적용되고 양손으로 할 때는 이게 적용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한 개 이제 문제가 되는 게, 인벤에 이제 이 실험하셨던 분이 공속이 바뀌면은 이게 틀려진다. 그러니까 공속이 빠르면은 이게 떨어진다. 그러니까 브레이크 포인트가 높아진다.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, 그걸 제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일단 공속을 44% 맞추고 7% 무기를 꼈어요. 도검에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실험 데이터를 보면은 7% 무기를 끼면은 제가 공속을 44% 맞췄으니까 8프레임 나와야 되죠. 8프레임 나와야 되고, 원래 거대 무기는 뭐 40, 잠깐만요. 내려가 볼게요. 거대 무기는 내려가 보면은 44%를 맞췄으니 7% 공속에 44%를 맞췄으니까 이것도 8프레임이 나와야 되죠. 그러니까 현재 44%이기 때문에 여기도 8프레임, 여기도 8프레임. 인벤 그 주장을 보면은. 근데 만약에, 잠시만요. 올려볼게요. 근데 만약에 이게 44%니까 대충 8.0 정도 나오겠죠. 8.0인데 만약에 이 수치가 동일하게 적용된다면은 이건 7%가 나와야 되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6초간 테스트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45방, 예, 45방. 왜 45방이냐면은 6초간 1초는 60프레임이니까 이렇게 되죠. 나누기 8프레임이 나오니까 45번이라는 수치가 나오면은 이제 그게 맞는 거고, 그러니까 이 실험 데이터가 맞는 거고, 45 이하의 수치가 나오면은 그냥 이 수치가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. 말을 좀 어렵게 해서 그런데 죄송합니다. 그럼 그 한번 볼게요. 요거는 제가 여러 가지 실험했는데 요거 마지막에 한 게 맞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셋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아홉, 만여, 만일곱, 만 47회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47회, 8회 제가 셀 때마다 조금 틀리긴 한데 47회에서 8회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잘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게 바뀌는 게 아니고 그냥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결론을 내리면은 한 손으로 하면은 이런 수치가 나오긴 하거든요. 이런 수치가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최종 결론은 그냥 양손 쓰니까 전부 다 53.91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. 오늘 여기까지.